샷이 조금 더 깊어야 되고, 샷이 깊고 안 깊고는 하나 둘 샷하고 딱 나갔는데 백스윙 한 요 정도의 간격이거든요.
네. 네.
간격만큼은 나가줘야 돼.
아,
하나 둘 하고 샷을 이렇게 쭉 하는 거야.
오.
그래서 흰 공까지는 샷이 좀 닿아야 돼요.
어, 어, 안 간다.
짧지, 짧지.
네.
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는 이유냐면 상박이 완전히 고정돼서 그렇거든요.
네. 네.
손목이 들어가면서 상박이 따라 들어가줘야 돼. 이렇게. 이 상박이고 이걸 하박이라 불러요.
네.
손목. 당구 치는데 세 개의 관절이 있어.
네.
하나, 둘, 셋. 근데 어깨로 치는 사람들이 사실 제일 못 치는 거예요. 이 관절 가동 범위 크잖아.
아, 네.
속도가 안 나오고. 그 다음에 팔꿈치로 치는 사람이 그 다음에 못 치는 사람. 이 손목을 딱 던지는 거야. 손목의 모양도 봐봐. 피니시의 모양이 이렇게 돼야 돼. 이렇게.
아,
당구 잘 치려고 하면 손목이 유연해야 돼요. 그래서 당구 치기 전에 항상 이제 스트레칭 이렇게. 이 가동성이 좋아야 돼, 이게.
아.
당구 잘 치려면 이제 팔굽혀펴기 잘하면 좋아.
팔구팔팔이요?
<laughs> 샷의 메커니즘이 지금 하나, 둘 했잖아요.
네. 네. 네.
백스윙 할 때 힘을 빼야 돼. 그래야지 뒤로 나올 수 있어.
네.
그리고 손목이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이야. 백스윙 할 때는. 내가 이렇게 하면 이게 수축이 될 거 아니야.
네.
그죠? 이걸 탕 출발시키는 거야.
음,
그렇지. 그렇지. 탕 손목에 스냅을 쓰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면 안 되지, 샷이.
음,
손목을 이게 던지잖아, 그죠?
네.
손목을 딱 던지고 끝내면 안 돼. 손목을 딱 던지고 그 다음에 하박, 하박이 끌려오는 거야, 이렇게. 손목을 던지고 부딪히고 이 자연스럽게 나가려는 힘이 하박과 상박을 끌고 오는 거지. 일부러 인위적으로 상박으로 이렇게 밀어내면, 먼저 밀어내면 안 되고, 내가 하박만 딱 쓰는데 끌려 내려오는 느낌.
네.
그렇지.
음,
요정 하나, 둘, 내가 딱. 쓰리 쿠션은 이제 내 공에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. 에너지가 많이 필요할 때 샷의 깊이가 회전력을 오랫동안 지속시켜줘요.
맞아요.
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나가는 게 정확하겠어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가는 게 정확하겠어요? 이게 정확하겠지.
네.
원래 본격파 선수들은 상박을 거의 안 써요. 손목을 딱, 딱 이렇게만 쳐요.
음, 음,
쓰리 쿠션 선수들은 샷 하고 이렇게 따라 들어가는. 그래서 이 단으로 하면 원, 투 이게 자연스럽게.
음. 음.
지금은 여기 딱 이렇게만 치고 있단 말이야.
네, 맞아요.
하고 끌려가는 거야.
와, 이게 탁, 탁.
그렇지. 그렇지.
와, 어색한데?
그렇지.
여기, 여기가 이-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.
어, 요거는 조금 안, 그까지는 안 들어가도 돼.
아,
살짝만 하나, 살짝만 들어가면 돼. 그렇지. 요정 하나, 둘, 살짝만 들어가면서 상체가 들려버리면 안 되거든.
살짝만. 세. 아, 형태 고정하고.
그렇지. 살짝만 따라 들어가면 돼. 그렇지.
안 돼요.
제동은 뭐에 걸리냐? 브릿지로 걸리는 거예요. 브릿지가 벽 같은 느낌을 해줘야 돼. 그래서 벽처럼 단단해줘야 돼. 이 겨드랑이 끝이 열리면 안 돼.
아, 이- 아, 이거 이렇게.
그렇지.
아, 일자로.
팔꿈치가 큐가 같은 라인에 있는지를 느끼고 일어나는 거야.
어, 맞아, 맞아.
오케이.
어, 어허.
<laughs>